자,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 설명은 이제 문제 풀이하면서 보겠습니다. 길이가 사죠. 에이씨가 오고, 자, 이걸 알파라면 코사인 알파 값이 팔분의 일이다. 그럼 뭡니까? 이게 코사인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알파가 주어지면 비씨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최종적으로 구해야 될 거는 뭡니까? 에프씨의 길이를 가라 구하라 그런 거죠. 에프씨. 자, 에프씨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여기 직각삼각형이에요. 그럼 여기 직각삼각형이라서 디씨의 길이를 알면, 그죠? 여기, 요거, 여기 뭐, 이 각을 만약 시타라고 하면은, 이 디씨의 길이를 알면 되겠죠. 그러니까 디씨의 길이는 뭡니까? 여기, 여기 지금 B가 일 대 이라 그랬으니까 비씨를 구하면은 디씨의 길이 구하는 거는 뭐 다른 당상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에프씨를 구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에프씨는 씨디에다가 코사인, 코사인 시타만 해주면 되니까 지금 코사인 시타 값과 씨디의 길이, 씨디의 길이를 위해서는 뭡니까? 비씨를 구하면 되는 거다. 그죠? 자, 그래서 또 하나의 결정적인 힌트가 이 여기 시타이면 뭐예요? 자, 시타가 원주각이기 때문에 이 각과 뭡니까? 이 각이 같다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 시타 값 구하는 것도 뭡니까? 지금 나중에 요 삼각형에서 구해주면 되겠다. 그죠? 자, 일단 비씨를 구해보면 뭡니까? 비씨는 삼각형 에이비씨에다가 코사인 법칙을 쓰면은 비씨의 제곱은 뭡니까? 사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코사인 알파 팔분의 일 되는 거죠. 그럼 뭡니까? 이게 약분되고 오 남고 십육 플러스 이십오 마이너스 오는 뭡니까? 이게 사십일에서 삼십육 되는 거죠. 그래서 비씨가 육이라는 거 알았죠? 그러면 일, 자, 요 길이와 요 길이를 일 대 이로 내분한다 그랬으니까 사, 육이니까 뭐 각각 길이가 각각 길이가 이, 사라는 걸 쉽게 알 수 있다. 그죠? 그럼 뭡니까? 이제 에프씨는 사 코사인 세타만 있으면 되니까 자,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는 것이 우리 그 뭐 최종 목표다. 그죠? 자, 최종 목표를 구하기 전에 지금 뭡니까? 자, 다시 보면은 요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세타를 구하면 되겠죠. 근데 세타를 구하기 위해서는 뭐 요 변의 길이를 모르잖아요. 그럼 요 변의 길이를 알기 위해서는 뭘 알면 뭘 하면 됩니까? 지금 요, 자, 요 각을 막 베타라 그러면 요 각을 알면은, 그죠? 에이디를 구하기, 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요 지금 뭡니까? 큰 삼각형 에이비씨를 보면은 변의 길이를 모두 다 아는 거잖아요. 사, 오, 육으로 변의 길이를 다 알기 때문에 뭐 각을 구하는 건 쉬운 일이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그렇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다시 코사인 법칙을 쓰면은 줄 쓰면은 코사인 베타는 뭡니까? 코사인 베타는 코사인 베타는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 육이죠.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에다가 사의 제곱 플러스 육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뭡니까? 이게 이, 사, 육에다가 십육 플러스 삼십육 마이너스 이십오 하면 이게 이십칠이죠. 오십이, 이십칠에다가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이니까 삼을 하면 구 되고 이 되고 뭡니까? 이, 십육분의 구다, 그죠? 자, 코사인 베타 값이 십육분의 구예요. 그럼 코사인 베타 값을 구하, 구한, 저, 코사인 베타 값은 큰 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구하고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는 뭡니까? 에이디를 알고 싶잖아요. 에이디, 그죠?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다시 코사인 법칙을 써서 에이디를 구하자는 거죠. 에이디. 그럼 에이디의 제곱은 뭡니까? 에이디의 제곱은 길이를 다 아니까 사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코사인 베타 십육분의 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십육 약분돼 구 되고 십육 플러스 사에서 구를 빼면 십일이 돼서 우리는 에이디가 루트 십일인 걸 알았죠. 그러니까 에이디가 루트 십일인 걸 알았습니다. 그죠? 루트 십일. 루트 십일인 걸 알았으니까 그러면 뭡니까? 지금 삼각형 에이비디의 변의 길이를 모두 알았죠. 변의 길이 사, 이, 루트 십일 다 알았으니까 코사인 세타 구하는 것도 이제 쉽게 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다시 코사인 법칙을 써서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자는 거죠. 코사인 세타의 값은 뭡니까? 이 곱하기 사 곱하기 루트 십일에다가 뭡니까? 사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루트 십일의 제곱 십일에다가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뭡니까? 이게 이 곱하기 사 곱하기 루트 십일인데 십육 플러스 십일 마이너스 사 하면 이게 이십칠에다가 이십삼이 되고 팔 루트 십일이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이제 최종적으로 값을 에프씨 가기 위해서 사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루트 십일에 이십삼이다. 그럼 보면 약분이 이로 되고 유리하면은 이십이에다가 이십삼 루트 십일. 그래서 피큐의 값은 이십삼 플러스 이십이 해서 사십오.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피큐의 값은 사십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먼저 목표를 정하고 목표를 정하고 목표를 가기 위해서는 뭘 구해야 되느냐? 시타를 구해야 되는데 시타의 값은 뭐예요? 동의 같은 원주각이라서 이 삼각형에서 와서 구했다는 거죠. 이 삼각형 변, 변의 길이 이미 두 개를 알고 있고 두 개를 알고 있는데 이 변은 몰랐는데 뭡니까? 또 각을 알 수 있죠. 각은 전체 삼각형이 이미 다 세 변의 길이가 다 주어졌기 때문에 이 각을 구하고, 그 다음에 이, 이 각을 구하고 났으니까 뭐 세 변의 길이가 또 다 주어졌으니까 이 각을 구하는 거는 쉬운 일이었다는 거죠. 예, 차례대로 목표의식을 갖고 접근하면은 쉽게 풀릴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뭐 코사인 법칙을 지금 쉽게 보면 하나, 둘, 셋, 네 번 썼는데, 오, 보통 그 정작 수능 문제에서 뭐 코사인 두 번, 사인 두 번 뭐 이렇게 나섰는데 여기는 길이만 각 길이와 각을 가지고 코사인 법칙만 네 번 쓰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